수동은 받을 수, 움직일 동 모양태야. 동작을 받는 모양. 주어는 가만히 있는데 상대방에 의해서 당하고 받는 모양이다 이거죠. 음? 수동태. 그래서 이 수동이라는 걸 따지려면 먼저 이거부터 아셔야 돼. 자, 주어 있고 동사가 있는데 이 동사가 동작의 대상이 필요한 동사여야 돼. 동작의 대상이 필요한 동사를 우리 뭐라고 했죠? 타동사라 했어. 타동사. 그죠? 그리고 요 뒤에 오는 걸 뭐라고 합니까? 목적어. 영어에서 목적어 자리 두 군데가 어디였죠? 타동사의 다음, 전치사의 다음 이랬잖아. 그래서 요게 바로 목적어 자리였습니다. 그죠? 이렇게 동작의 대상이 필요한 동사를 타동사라 칭한다 이거죠. 그리고 동작의 대상이 이렇게 살아있을 때 이때가 바로 능동적 의미야. 능동적 의미. 주어가 적극적으로 행동한 거죠. 근데 얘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얘가 만약에 주어야. 얘의 입장에서 어떻게 돼요? 동작을 받는 모양, 당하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그때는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냐? 비동사 플러스 과거분사로 표현한다 이거죠. 과거분사. 그죠? Past participle. 우리 과거분사는 어느 때 쓰려고 탄생했는가? 우리 동사 외울 때 삼 단계 원형, 과거, 과거분사 이렇게 암기한다고 했잖아요. 그죠? 교재 맨 마지막에 불규칙 동사 다 정리해 두었다고 했잖아. 그죠? 그때 그 과거분사는 어느 때 쓰려고 생겨난 거냐 이거죠. 슬슬 등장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등장했던 게 어디예요? 그 현재 완료, 거기서 써먹었습니다. 그죠? 현재 완료뿐만 아니라 이제 동사의 시제에 가서 자세히 할 건데요. 어디 가서 십삼 시간의 기적에 가서 정말로 자세히 이제 어, 깊이 있게 들어갈 겁니다. 음, 여기서는 이제 맛만 보는 거예요. 파운데이션 까는 거라 했잖아. 그죠? 오케이. 그래서 거기서 한번 나오고요. have plus pp. 그죠? 오늘 이 시간 바로 비동사 플러스 과거분사 여기서 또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거 말고도 뒤에 가면 또 아, 분사에 대해서 공부할 때도 또 등장합니다. 자, 합니다. 그래서 이 주어가 어떤 동작을 하는데 이 동작의 대상이 있어. 내가 사랑해 널. 내가 사랑해 널. 하, 진짜 나는 지었어 집을. 이런 식으로. 나는 만들었어 김치찌개를. 이런 식으로. 됐죠? 나는 읽었어 그 책을. 이렇게 대상이 있는 상태. 그 상태가 바로 능동적 의미다 이거죠. 그런데 이 대상이었던 놈이 주어로 갔습니다. 얘의 입장에서는 당하는 입장이야. 그래서 비동사 플러스 과거분사 형태로 쓰고요. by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얘가 행위자로 갑니다. 행위자. 그래서 뭐뭇에 의해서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요. 여러분한테 질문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by가 전치사니까 요 뒤에 요 뒤에 무슨 격으로 써야 될까요? 자, 여기다 맞춰봐 한번. I가 맞을까? me가 맞을까? 뭐가 맞아?
Me가 맞죠. 그죠? He가 맞을까? Him이 맞을까? 뭐가 맞아? Him이 맞지. 왜? 전치사니까. 오케이? 전치사의 다음. 여기도 목적어 자리야. 그래서 목적격을 써라겠죠. 그죠? 명사를 쓸 때는 명사는 그냥 쓰면 됩니다. 됐죠? 그러면 해석이 어떻게 될까? 보세요. 주어가 비동사 플러스 과거분사. 이거 뭐라 했죠? 당하는 입장, 받는 입장. 그래서 뭐뭐 돼, 뭐뭐 해줘, 뭐뭐 당해. 얘에 의해서. 그대로 직역하면 얘에 의해서야. 근데 얘한테 이렇게 되는 거죠. 됐죠? 그래서 얘가 능동, 얘는 수동이다 이거죠. 음? 여기서 지금 타동사라는 말 사용했는데 타동사 말고 타동사처럼 대상을 필요로 하는 이런 숙어들도 있어. 숙어, 숙어. 예를 하나만 들어볼게요. 여기다가 take care of가 있다고 합시다. Take care of 뭔지 아세요? Take care of 돌보다야. 돌보다. Take care of 돌보다. 그래서 누구누구가 돌봐 뭐를 이래 되는 거죠. 그러면 얘의 입장에서 어떻게 돼요? 얘는 돌봐짐을 당해 누구누구에 의해서 누구누구한테 이렇게 되겠죠. 그죠? 오케이? 간호사, 간호사가 돌보죠? 환자들을. 그럼 환자들은 돌봄을 당하죠? 간호사에 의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오케이? 자, 이런 걸 갖다가 문법적인 용어를 굳이 사용하라고 한다면 이거 개념의 아, 그 개념이 전부 다 정리되어 있는 바로 십삼 시간의 기적. 그죠? 거기에서 할 건데 얘는 타동사에 버금가는 어구. 그래서 타동사 상당 어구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이런 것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칠판에 정확하게 정리를 해볼게요. 아까는 그냥 내가 여기다가 아웃라인을 봐줬고, 어? 보여줬고, 여기는 이제 진짜 정리 들어갑니다. 자, 갑니다. 수동태 하면은 뭐라고요? 비동사 플러스 과거분사 이런 형태로 되어 있다. 그리고 by 다음에 행위자가 이렇게 나옵니다. 누구누구에 의해서 뭐뭐 돼, 뭐뭐 해줘, 뭐뭐 당해 이렇게. 그죠? 이제는 뭐 확실하게 여러분들 머릿속에 박힐 겁니다. 그죠? 아까 내가 여기다가 아웃라인을 갖다가 설명했기 때문에 이제는 박혀 있어. 그죠? 여기에 주어가 있겠죠. 주어가 비동사 플러스 과거분사 by blah blah. 그죠? 주어는 되어져, 당해, 해져, 뭐뭇에 의해서. 됐죠? 오케이. 그러면 여기 한번 보세요. The window was broken. 그 창문은, 그죠? 깨짐을 당했지요. By him. 그에 의해서. 그러면 능동적으로 말하면 누가 그 창을 깼다는 거야? He, 그 사람이 깼죠. 창문을, 그 창문을. 그죠? He broke the window겠죠. He broke the window. 그가 깼죠. 그 창문을. 그 창문의 입장에서는 깨짐을 당한 거죠. 비동사 플러스 과거분사.
오케이? 이 비동사는 요 주어에 맞추면 되는 거죠. Was broken. Broken은 어디서 온 과거분사야? Break에서죠. Break. 저 B R E A K. 과거는 broke. 과거분사는 broken. 이렇게 된 거죠. 오케이? 그래서 그에 의해서 깨짐을 당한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중요한 말이 있습니다. 뭐라고 돼 있냐? 보세요. M R is 요거, 그죠? 플러스 과거분사. 요게 바로 수동태인데 여기에서 비동사의 모양에 따라서 언제 일인지가 결정된다 이거죠. 비동사의 모양에 따라서. 그죠? 이렇게 되면 언제예요? 현재죠. 만약에 여기 was나 were가 있다면 언제입니까? 이건, 이건 과거죠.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비동사가 모양이 어떻게 생겼냐에 따라서 언제 일을 바로 나타내느냐가 결정된다 이거죠. 그래서 거기 책 한번 보세요. 책, 책, 책. 그래서 is, am, are 이거 다음에 과거분사는 현재. 그죠? 뭐뭐 돼, 뭐뭐 해줘, 뭐뭐 당해. 그래서 was, were 다음에 과거분사는 뭐뭐 되었어, 뭐뭐 당했어. 그죠? 과거에. 그 다음에 will, 아, 조동사 나왔네. 조동사, 조동사. Will be. 조동사는 조심해야 돼요. 조동사. 자, 조동사와 함께 만약에 수동태가 쓰이게 되면 will, 보세요. can, may 이런 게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조동사 다음에는 동사의 원형을 써야 되잖아. 그러면 여기다가 비동사 플러스 피피, 과거분사 이렇게 써야 되는데 여기다가 비동사를 어떤 형태를 쓸 거냐 이거죠. 어떤 학생들은 착각합니다. 여기 주어가 있으니까 주어가 삼 인칭 단수니까 여기 뭐 is 이런 식으로 쓰는데 그거는 be야 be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고 조동사 옆에는 동사 원형이잖아. 그래서 여기다가 be라고 써야 된다. be 이렇게 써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Will be P P, can be P P, may be P P, must be P P 이런 식으로 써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됐죠? 졸라 쉽다 이거. 그죠? 오케이. 그 다음에.